안녕하세요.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음, 어비스리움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힐링 게임이고요. 터치만으로 뭐 모든 것이 거의 다 가능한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은 물고기들 막 돌아다니고 있죠. 그리고 물고기들이 뭐 지금 할로윈데이라 가지고 음, 코스튬이라든지 이런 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네, 이렇게 보면은 네, 보조 수달이 이렇게 있는데 수달 요거는 아이템으로 이렇게 어, 얻어야 되는 거고요. 어, 수달이 뭐 새우나 이런 것도 주고요. 사진 같은 거 있어요. 사진 같은 거, 사진 같은 모양 있는 물고기가 있는데 이거를 터치를 해버리면 네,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사진기 모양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네, 그쪽 물고기로 이렇게 어, 카메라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때 사진을 찍어주면은 네, 됩니다. 확인. 이렇게 해가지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공유도 할 수 있고요. 뒤로 가기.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브이알 모드로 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뷰어를 변경할까요? 변경. 취소. 이런 식으로 네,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뷰어를 따로 또 이거를 설치를 뭐 해야 되는가 봐요. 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네, 어, 캔슬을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도 네, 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써서 보면은 좀 실감나게 이렇게 쭉 구경도 할 수 있고요. 물고기 앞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즐길 수가 있습니다. 다시 원래 모드로 돌아가고요. 어, 지금은 코스튬을 바꿔야 되는데요. 코스튬 같은 경우에는 네, 아래쪽에 보면은 뭐 신규 뭐 여러가지 핫, 뭐 프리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핫이라고 있는 데를 눌러보면요. 네, 그 선물 상자 같은 거 눌러보면 쭉 내려가면 원래는 프리라고 이렇게 떠 있거든요. 자, 일단 광고 매니아 광고 많이 보면은 이렇게 보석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챙기고요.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핫에 들어가가지고 음, 지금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건 제가 다 받았어요. 무료 진주 열 개, 무료 농작물, 그리고 무료 물고기까지 해가지고 네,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건 지금 다 받았고요. 그리고 네, 신규 요쪽으로 딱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막 뜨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 들어가서 이제 미션 같은 거 어, 클리어하면은 받, 받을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할로윈 출석 이벤트 같은 거 있으니까 이런 것도 네, 어, 계속 출석 일수를 채워가지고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어, 바닥 장식을 할 수 있는 뭐 거미줄 바닥이란 게 있는데 확장 메뉴에서 이 아이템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하면서 이렇게 신규로 딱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패치가, 그러니까 신규 패치가 되면은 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신규 쪽으로 눌러가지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어, 세 가지를 해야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팔레트 표시, 팔레, 팔레트 표시라고 해야 되나요? 네, 붓 그림 있는 요 신규라는 메뉴를 눌러가지고요. 코스튬, 염색, 테마 요 세 가지를, 어, 일단은 동일하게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코스튬을 맨 아래쪽으로 내려보면요. 네, 지금 저는 다 가지고 있는데, 어, 요거는 아직 제가 구매를 안 했어요. 그래서, 어, 보면은 사탕이, 호박 사탕이 천 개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저는, 음, 칠천 개가 있죠. 일십, 백, 천, 칠천 개가 있으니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미리 보기 한번 할까요? 미리 보기 하면 요렇게, 네, 보여지네요. 어, 바로 구매하기 누를게요. 네, 구매하기 눌렀어요. 네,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네, 염색 쭉 내려서 네, 오싹한 초대 요거를 이백을 주고 구매를 합니다. 구매. 이건 다 게임 안에서의 머니로 하는 거예요. 이 사탕 가지고 어, 실제 과금을 하는 건 아닙니다. 자, 테마 쪽에 보면은, 어, 제가 구매 안 한 게 하나 있는데 이거는 네, 보석을 천 개를 줘야 되네요. 사랑의 바다. 네, 이거 안에 하나 안 했고 나머지는 다 했어요. 어, 붉은 할로윈의 바다 해가지고 오백, 네, 충분하니까 구매를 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할로윈, 어, 그 배경도 바뀌고 할로윈의 그런 어떤, 어, 모양으로 세팅이, 배경이 세팅이 됩니다. 자, 그럼 요렇게 되면은 이제 자, 맨 위쪽에 보면은 요쪽, 요쪽에 네, 보면은, 어, 산리오 콜라보 이벤트 할로윈 맞이 있어요. 확인 눌러보면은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음, 할로윈 퀘스트 최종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바로 가기 한번 눌러볼까요? 바로 가기. 면은 뭐 달콤한 캔디콘 엔젤을 만나보세요 하면은 일단 호박 소라게를 무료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잠금 해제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 소라게가 나오죠. 소라, 자, 호박 소라게를 활성화 시켜주세요. 활성화 시켰으니까 얘가 이제 풀린 거예요. 물고기들에게 오싹, 호박 캔디를 얻으며 호박 소라게가 깨어납니다. 해서 물고기, 지금 미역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는, 어, 내가 지금 얻을 수 있는 농작물을 얻을 수 있는 거고요. 자꾸 이게 뜨는데, 그리고 바위 아래 보면은 보물상자가 있어요. 보물상자 한번 눌러보면은 네, 터치를 하면 상자 열기. 네, 광고를 다 보면 상자를, 상자가 열리고요. 네, 생명력이라든지 또는 뭐 기타 다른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주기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생기니까요. 어, 계속해서 열어주면 되는 거고요. 자, 정말 그리고 맨 위쪽에 보면은 그 뭐 설정에도 설정도 뭐 있고, 그리고 뭐 컵 같은 거 있잖아요. 컵 같은 거 한번 눌러보면 랭킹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있는데, 일일 미션 해가지고 미션 같은 거, 어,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광고 매니아 광고를 다섯, 오 회 이상 시청을 했기 때문에 보통 열 개를 얻을 수가 있는 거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은 뭐 기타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아직은 뭐 다 채워지지 않아서 네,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닫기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설정 탭에 가면은 어, 선물함에 가보면은 네, 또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알림 신청을 하게 되면 이런 선물 올 때 알림이 오니까요. 확인하시면 되고, 뭐 언어 설정이라든지 기타 설정들은 여기 설정에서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호박 캔디도 없으면은 광고 보고 받기. 네, 광고만 보면은 뭐 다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광고 보고 터치하고 그러면 뭐 끝입니다. 자, 네, 광고를 네, 보고 오면은 요렇게 어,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박이 늘어, 호박 캔디가 늘어났고요. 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캔디콘 엔젤이라고 어, 호박 캔디 이백을 이용해가지고 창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창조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생명 창조할 건지 말 건지, 어, 몇 마리를 창조할 건지 이런 것까지 다 나오네요. 지금 어, 이런 부분들이 좀 바뀌었어요. 네, 제가 있을 때는 딱 한 마리만 이렇게 창조할 수 있었는데, 아니면 그냥 유아이만 바뀐, 바뀐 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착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일단 한 마리만 창조를 해볼게요. 생명 창조 이백으로 창조합니다. 또는 다이아몬드로 창조, 즉시 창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창조 하면은 요렇게 네, 물고기가 생성이 됩니다. 이걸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각도 같은 거 이렇게 조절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각도에서 사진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원하는 각도에서 네, 마치 수달이 이 물고기를 먹으려고 하는 듯한 네, 그런 느낌으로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 갤러리에 저장했습니다. 확인. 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닫기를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창조 보너스 할로윈 이벤트 확인. 네, 물고기를 창조했다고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내가 편한 대로 뭐 터치를 계속 해줘도 되고, 이렇게 터치하면 하트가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터치 안 했을 때 이렇게 되고요. 터치를 하면 하트가 뽀뽀뽀 늘어나죠. 그리고 어, 호박 캔디를 물고 그 가지고 있는 그런 물고기들이 있어요. 당근 물고기 같은 것들 여기 있으면 호박 캔디 네, 체크해주고요. 이 호박 캔디를 모으게 되면요, 이렇게 터치를 해서 호박 캔디 뭐 그 방울을 가지고 있는 애들을 터치를 하게 되면 이 호-, 호박게에게, 여기 호박게 보이시나요? 호박게한테 에너지가 이게 조금씩 게이지가 차거든요. 그러면 호박게를, 게이지가 다 찬 호박게를 터치를 하면은 호박 캔디를 좀 많이 주거든요. 자, 일단 한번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음, 네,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호박게를 계속 누르잖아요. 터치를 해서 계속 누르면은 네, 호박게가 이 보물상자 같은 걸 줍니다. 그러면 뭐 여러가지 캔디를 뭐 줄 때도 있고 다른 걸 줄 때도 있어요. 다이아몬드나 뭐 진주 같은 거 줄 때도 있습니다. 계속 게를 이렇게 좀 네, 건드려주면은 또 줄 거예요. 계속해서 이게 수량이 좀 정해져 있는데 깨어있는 동안 음, 정확한 수량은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열 번 정도인가 아마 줄 거예요. 랜덤으로 해서 줄 겁니다. 네, 이렇게 보물상자 계속 얻어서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보물상자 계속 얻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른 그 물고기들, 그 호박 캔디 물고 있는 물고기들, 네, 터치를 해주면서요. 걔도 계속 터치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진주도 이렇게 주고요. 열 개를 줬네요. 진주 열 개. 가끔씩 다이아몬드도 나올 텐데요. 지금 이제 게이지가 하나 정도 남았는데 호박 하나 정, 호박 캔디 하나만 더 먹으면은 아마 얘를 활성화 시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호박 캔디를 막 떨구거든요. 호박 캔디 하나 먹어볼까요? 네, 이제 더 이상 상자를 안 주는 것 같은데요. 보물상자, 어, 한 번 더 주나요? 네. 오케이, 네 개. 자, 호박 하나 건드려 볼게요. 자, 이제 그러면은, 네, 게이지가 다 차서 여기 보면은 알람이 있고 그 호박 캔디 그 알람이 뜨잖아요. 걔한테, 소, 그 호박 개한테. 그러면 이걸 터치를 해주면 호박 개가 이 호박 캔디를 무수히 많이 떨궈줍니다. 네, 이렇게. 그리고 누르면 더 빨리, 어, 줘요. 계속 터치를 하면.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딱 과금한 건 딱 요거밖에 없어요. 그 계속 터치할 수 있는, 누르고 있으면 터치가 되는 요거 하나만 딱 과금으로, 어, 구매를 했고 나머지는 다, 어, 음, 돈을 지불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가능하면은 게임 같은 경우에는 돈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 누르고 있, 있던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얘가 자동으로 주거든요. 다른 거 호박 캔디 이렇게 하, 하고 있으면 돼요. 그 손가락 한 세 손가락, 네 손가락 정도는 계속 이렇게 다 터치할 수 있고요. 다섯 손가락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손가락까지, 어, 세네 손가락까지는 동시에 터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 호박 캔디를 다 준 소라게는 이렇게 잠이 들어버려요. 나중에 깨우려면은 어, 네, 여기 목록에 들어가서 광고 시청하고 호박, 그 호박 소라게를 깨울 수가 있어요. 광고 시청하면 호박 소라게가 깨어나고 한 번 더 또 이렇게 게이지를 채워가지고 네, 호박 캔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어, 조건에 맞게 호박 소라게 사진 찍기 일 회가 있죠. 그러면 이 유령 아기 멍게가 열릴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 사진 모양을 누르고요. 그리고 포커스를 네, 호박 소라게를 터치를 해줍니다. 호박 소라게를 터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사진을 찍어요. 이렇게 찰칵. 그 다음에 뭐 저장을 하든지 뒤로 나가기를 하면은 열릴 거예요. 네, 열렸죠. 새로운 물고기 등장해가지고 호박 소라게 사진 찍기 일 회. 이런 식으로 미션을 수행하면은 새로운 물고기들을 네, 목록에서 볼 수 있고요. 생명 창조를 눌러서 얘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창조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하나하나 풀어서 좀 더 많은 물고기들을 얻거나 새로운 물고기들을 얻을 수 있는 네, 그러한 어, 힐링 게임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막 이 퀘스트를 꼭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으로 하면은 조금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물고기들 이렇게 재밌게 보면서 네, 하면은 뭐 충분히 힐링을 하면서 네, 뭐 터치 한 번씩만 해주면 되니깐요. 네, 이렇게 터치 해주면서 천천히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저는 생각날 때 한 번씩 하는데요. 그래서 음, 저는 주로 요런 할로윈이나 아니면은 뭐 다음에 크리스마스 뭐 그때가 되면은 코스튬 이렇게 한 번씩 바꿔주는 거 하고, 어, 요즘에는 뭐 미션 깨기, 물고기 모으기를 많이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날 때 한 번씩 들어와서 네, 이런 거 하고 있고요. 음, 그래도 물고기 움직이는 거 이런 거 보면은 좀 재밌어요. 뭐 바닥 꾸밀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바닥을 어, 넓혀가지고 막 꾸밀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거는 많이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요즘에는 꾸미기 그런 물건들이 많이 들어와서 네, 음, 그런 쪽으로 하면 이쪽 꾸미시는 분들은 되게 잘 꾸미시더라고요. 보면은 음, 위쪽에 사진 같은 게 네, 어, 위쪽에 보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베스트 사진 같은 게 있어요. 뭐 게임 패드, 조이패드 옆에 보면은 그 사진 모양 있죠? 이거 눌러보면은 네, 어비스리움 사진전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꾸며 놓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뭐, 음, 키티 요런 콜라보 되어 있는, 네, 요런 것도 있나봐요. 받을 수 있나봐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꾸며가지고 사진을 올려주신 분들이 굉장히, 네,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소소하게 나만의, 어, 어비스리움 어항을 꾸민다, 바다를 꾸민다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과금은 되도록 뭐 원하시면 뭐 하셔도 괜찮지만 뭐 과금 없이도 충분히 그냥 힐링 게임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신규에 들어가면 뭐 여러 가지들이 있으니까요. 뭐 이런 것들, 빙고 게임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요건 뭘까요? 아무 상품이나 일 회 구매하기. 네, 구매는 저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지 않으니까, 네, 요거에는 빙고를 못 하겠네요. 빙고 게임 같은 것도 새로 생긴 것 같아요. 못 본 사이에, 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지도에 보면 신규라고 자꾸 깜빡이는데 요거 눌러보면은, 어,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신규 이벤트로 또 나온 게 있어요. 뭐 민불도 들어갈 수 있고 심해도, 지금이 시, 제가 있는 게 심해거든요. 근데 할로윈이라고 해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할로윈의 만찬을 준비합니다. 광고 시청하면 또 두 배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저는 캔슬할게요. 여기서도, 여기서 이제 사탕 별도의 또 맵이라고, 작은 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물고기들을 이렇게 뭐 또 막 뭐라 그럴까요? 물고기들을 또 만들 수 있고 뭐 관리 같은 거 할 수 있는, 네, 그러한, 어, 작은 또 할로윈 스타일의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저는 지금 심해로 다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올 때마다 자꾸 광고 시청하고 이렇게 모을 건지, 근데 지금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캔슬할게요. 그냥 받기를 누르면 됩니다. 두 배로 받으시려면 광고 보기를 하고, 네, 두 배로 받으시면 되고요. 웬만한 것들은 광고 보기로 다 해결이 되거든요. 또 신규 같은 거 들어가면 뭐 이런 것들, 미션 보상 보석 삼십 개 있는데 별자리 덤보문어 두 마리, 생명 창조 바로 가기. 음, 네, 황금 범고래 숨은 물고기를 열종을 보유해야지 진행이 되고요. 요런 것, 이런 황금 물고기 같은 거, 네, 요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조건이 되면은 생명 창조를 할 수가, 어, 있게 되는 건데요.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은 숨은 물고기 열종이 보유가 되지 않은 상태라서 얘를 할 수가 없네요. 네, 여러 가지의 종류의 물고기들이 있는데, 어, 다 미션을 수행해야 됩니다. 네. 굳이 하지 않아도, 어, 있는 물고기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어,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시즌마다 저는 코스튬 꾸며주는 거 정도만, 네, 이렇게 하고요. 가끔 들어와가지고 물고기들 보고, 네, 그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다 미션 수행하고 하려고 그러면 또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어, 또 이것도 다 스트레스거든요. 그래서 힐링하려고 하는 게임인데, 네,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적당히 하고 그냥, 네, 저는 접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탭에 보면은 자, 다시 목록 들어갈게요. 가장 오른, 어, 오른쪽에 아래 하단에 보면 목록에 보면 네, 여기 동그라미로 해가지고 지금 돌, 어, 뭐 이렇게 폭파, 뭐 하트, 뭐 이런 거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요. 보면은 눌러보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하트를 생산을 하고요. 이렇게, 어, 한 번에 하트가 또 주어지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달이 뜹니다. 이렇게 붉은 달이 떴죠? 이런 식으로, 어, 약간 반자동으로 이렇게 굉장히 많은, 어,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킬. 네. 어, 돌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킬 재충전도 마찬가지 광고만 보면 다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쿨 타임이 어느 정도 있고 다시 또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트 받기도 광고 보면 받을 수 있습니다. 거의 다 광고 보는 걸로 다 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이제 보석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지고 네, 업그레이드를 하면 되고요. 산호 같은 거 보면은 네, 이렇게 있는데요. 음, 네, 업그레이드 눌러가지고 네, 레벨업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트가 줄어드는 거 보이시나요? 하트? 하트가 줄어들죠? 네, 하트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어, 실질적으로 그 제가 세팅해 놓은 요런 보너스 받기도 있는데 이렇게 보너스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너스 받기를 누르면 한 개씩 더 생기는 거예요. 요런, 어, 산호들이 하나씩 더 생기면서 더 많은 양의, 어, 하트를, 어, 생명력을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네, 어, 증가시키는 그런 거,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고기들도 보면은 관리에 들어가 보면 네, 이벤트 물고기 볼까요? 이벤트 물고기에는 이런 것들 지금 나와 있는 것들 보면 이런 것들 굉장히 많죠. 상점, 상점에서는 뭐 이런 것들 구매할 수 있는데 저는 구매하지 않고요. 확장하면은 이런 바닥 같은 거 확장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꾸미기를 할 수 있고요. 물고기 탭에서는 신규 물고기 뭐 또는 그런 것들, 어, 물고기들을 여러 종류를 모아, 물고기하고 뭐 미역이나 조개 같은 거 모아가지고 생명 합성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즐길 거리가 많은데요. 뭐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훌쩍 지나가 버립니다. 더 적당히 네, 즐기다가 네, 끊을 때는 끊어줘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해가지고 어, 간단하게 좀 프리로 또 받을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는데, 무료 농작물 또 시간이 이제 지나니까 쿨 타임이 지나니까 농작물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뜨죠. 네, 그런 식으로 또 광고 보고 네, 농작물 같은 거 받고 이렇게 하시면, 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요. 음, 네, 요런 것들도 뭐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어, 구하지 못했던 코스튬 같은 거 있으면은 네, 구매로 다 또 구해, 어, 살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는 역시나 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과금 없이, 어, 충분히, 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네, 그러한, 어, 힐링 게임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어, 즐기시면 되고요. 뭐, 초반, 초반에는 이제 업, 업그레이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한 것들이 조금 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어, 과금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진짜 하다 보면은 조금씩 물고기 늘어나게 되고요. 뭐 굳이 뭐 저 같은 경우에 기초 물고기만 하더라도 지금 고래 같은 건 못 뽑았거든요. 맨 아래 고래 같은 거는 못 뽑았어요. 다른 거 다 뽑았는데 천년고래라고 뭔가 있는데 그 고래는 못 뽑, 못 뽑았거든요. 그래서, 어, 네, 기본 물고기에 쭉 가보면 다른 물고기 다 있는데, 네, 여기 보면 천년 흰수염 고래라고 있는데 일반 모든 물고기를 가져야지만 얘를 뽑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활성화가 안 되죠. 지금 다른 예전에 그 기준으로 모든 물고기여야 하는데 저는 지금, 어, 물고기 개수는 지금 뭐 열세 마리가 아직 부족해요. 네, 열세 마리가 부족해가지고 얘를 못 뽑는 상황인데, 네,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크죠? 이렇게 생겼는데 뭐 이게 없어도 다른 고래, 흰수염 고래라든지 다른 고래들이 있어가지고 굳이, 네, 뽑지 않아도, 어, 돼가지고, 네, 그냥 게임을 즐기는 쪽으로, 네, 하고 있습니다. 사진 뜨면 이렇게 사진 한 번씩 찍어주고요. 가끔씩 인스타 같은 데 올리기도 하고요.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미역도 수집하고, 네, 사탕 먹고 이렇게 좀 구경하다가 끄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음, 어비스리움이라는, 네, 힐링, 터치 힐링 게임, 네, 물고기들을, 어, 코스튬도 바꾸고 물고기들을 모으면서 뭐 산호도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네, 뭐 그런 식으로, 어, 바다를 좀 풍성하게 만드는, 네, 그러한 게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